방북중인 이희호 여사와 현정은 현대그룹 회장이 김정일 위원장에 대한 조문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. 숙소는 최고위급 귀빈들이 묵는 백화원 영빈관으로 정해졌습니다. 이동직 기자가 보도합니다.
김대중 전 대통령의 부인 이희호 여사와 현정은 현대그룹 회장이 김정일 위원장 조문을 위해 오늘 평양에 도착했습니다. 조문단이 평양에서 오찬을 마친 뒤 곧바로 금수산 기념궁전을 방문해 김 위원장에 대한 조문을 마쳤는지는 아직 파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특히 김정은 당 중앙군사위 부위원장이 이 여사와 현 회장을 따로 접견했는지 여부가 관심이지만 관련 소식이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. 접견이 이루어질 경우 사실상 김정은 부위원장이 첫 남측 인사를 만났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김 부위원장이 어떤 메시지를 내놓을지에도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이 여사와 현정은 회장의 숙소는 북한을 방문한 최고위급 귀빈들이 묵는 백화원 영빈관으로 정해졌습니다. 백화원 영빈관은 이천 년과 이천칠 년 일, 이 차 남북 정상회담 때 김대중, 노무현 당시 대통령의 숙소였습니다. 북측이 조문단을 최고의 예우로 극진하게 대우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평양 출발에 앞서 윤철구 김대중 평화센터 사무총장은 이희호 여사의 방북 소감을 전했습니다.
이천구 년 팔월 남편이 서거하셨을 때 김정일 위원장이 조문특사단을 보내 서울에 보내주신 만큼 조문을 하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하며 저희 방북이 남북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
김정은 부위원장을 만나길 기대하느냐, 정부 메시지가 있느냐는 질문에 이 여사는 순수 조문이라며 말을 아꼈습니다. 조문단은 내일 오전 여덟 시쯤 평양을 출발해 개성을 거쳐 귀환할 예정입니다. 이 여사 측은 현 회장 측과 별도로 개성공단에 들러 업체 두세 곳을 돌아본 뒤 돌아올 계획입니다. 도라산 남북출입사무소에서 CBS 뉴스 이동직입니다.